삼일절 하면은 독립선언문이 있었는데 지금은 삼일절에 우리 본부장님께서 어, 인구 문제에 대한 선언문을 작성해서 발표하셨습니다.
네. 네.
선언문 낭독 릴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선언문 낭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네.
대한민국 인구정책 일 순위로 가야 한다. 전 국민 확산운동 구국선언문. 백 년 전 나라를 빼앗긴 서름 속에서 나라를 되찾고자 대한독립 만세를 전국 방방곡곡에서 외치던 그때 삼일절 운동을 어찌 잊겠습니까? 조상들의 애국어린 노력으로 빼앗긴 나라를 되찾았고 더욱 노력하여 대한민국 발전을 하였습니다. 나라를 빼앗겼을 때 나라를 찾을 백성, 국민이 있었고 이에 국민이 힘을 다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 백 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금수강산 대한민국은 새 생명과 아기가 후손들이 태어나지 않고 있는 현실 앞에서 대한민국 미래에 더욱 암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름다운 국토 금수강산 우리나라 영토가 있어도 이 나라를 지킬 수 없는 국민이 현실 앞에, 현실 앞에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백 년 전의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전국 방방곡곡에서 삼일운동, 애국운동을 펼쳤던 정신을 이어받아 이제는 나라를 살려야 하는 절체절명으로 다가온 인구 문제 현실을 직시하여야 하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구국운동으로 인구정책을 일 순위로 펼쳐야 하며 후손들이 이 땅에 태어나고 지키고 세계 속에서도 빛나는 나라 행복한 삶 미래 번영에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전 국민 애국운동으로 확산해야 함을 선언합니다. 일. 대한민국 정부는 인구정책이 일 순위로 가야 한다.
가야 한다!
가야 한다.
가야 한다! 가야 한다!
이. 인구위기 극복 위한 전국민 애국운동으로 전개한다.
전개한다! 전개한다! 전개한다!
삼. 가족, 가정, 자녀를 위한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한다.
해야 한다! 해야 한다! 해야 한다! 낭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KTJ 시청자 여러분, 오늘 사남매의 다둥이 아빠인 이석호 대표의 결혼, 가정, 또 가족들의 아름다운 얘기, 행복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또 한편으론 결혼, 가정, 자녀의 이 반대되는 이야기들을 또 들었습니다. 우리 정부, 또 우리 민간 여러 어른들이 같이 참여해 줄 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또 한 가지 마지막 정책 건의에서는 미세먼지 때문에 안전문자를 보내주듯이 우리 인구정책, 출산정책에 많은 것들이 지금 제공이 되는데 이 젊은 부부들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또 이런 기관에서 이런 것을 알려줄 때 결혼에 대한 불안감보다는 결혼을 하면서 행복한 가치를 더 높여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KTJ, 지금까지 이웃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